전자기 유도 봅시다. 전자기 유도. 자, 코일 근처에서 자석이 운동하거나 자석 근처에서 코일이 운동할 때 코일에 전류가 유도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코일이 있어요. 여기에 자석이 왔다리 갔다리 하면요, 자기력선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반발하는 자기력선을 만들어내면서 이쪽에 전류가 유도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이걸 유도 전류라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전자기 유도라고 하고요. 자, 다시 봅시다. 코일 근처에서 자석이 운동하거나 자석 근처에 코일이 운동할 때 자석이 정지되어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코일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럼 여기에 또 자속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기력선 수가 변화가 일어나요. 그러면서 전류가 코일에 유도되는 게 바로 전자기 유도 현상이고요. 코일의 단면을 통과하는 자기 손속이 시간에 따라 변하면서 코일의 전류가 유도된다. 자, 봅시다. 자기 손속이 뭘까요? 자기 손속 파이라고 읽는데요. 어떤 단면을 통과하는 자기장의 양으로 자기장이 셀수록 통과하는 단면의 넓이가 넓을수록 크다. 자기손속의 기호로 파이로 읽고요. 다시 봅시다. 자, 자속이라는 건요. 자속은요, 파이라고 읽고요. 자, 어떤 뜻이냐면요. 요 면적에 자기력선이 몇 가닥 들어있느냐, 요 뜻이에요. 그럼 얘는 두 가닥 들어있습니다. 그럼 똑같은 면적에 자기력선이 얘는 네 가닥 이렇게 들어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자속은 네 가닥이에요. 속이 묶음이란 뜻입니다. 자, 요 묶음당 가닥수가 몇 개인가? 그런데 어떤 건 면적이 두 배인데요. 가닥이 네 가닥 들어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얘도 자속이 4가 돼요. 그 다음에요. 자속 밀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속 밀도. 자속 밀도. 얘는 B로 나타내는데요. 얘는 단위 면적당 자속이 몇 개인가, 가닥수가 몇 개인가 그 뜻이에요. 그러면요, 얘는 1분의 2 이렇게 해봅시다. 그러면요, 여기에 면적을 1로 보고요. 여기도 1, 여기를 2로 놓읍시다. 그러면요, 얘는 1m 제곱당 4가 들어있는 거고요. 얘는 2m 제곱당 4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요, 자속은 이쪽이 크고 얘하고 얘하고 같죠. 하지만요, 자속 밀도는요, 여긴 큰데요. 아까 자속이 같았지만 밀도로 나타내면요, 얘는 1분의 2가 되면서 얘하고 같아집니다. 그래서 밀도는요, 자속 밀도는 면적당 몇 가닥의 자기력선이 들어가 있느냐, 요 뜻이고요. 그러면요, 자속 밀도 B는요, S분의 파인데요.
이때요, 파이가 웨버고요. 단위가 요 가닥수입니다. 다음 면적이 미터 제곱이에요. 그래서 자속 밀도의 단위는요, 웨버 per 미터 제곱이고요. 우리가 이걸 테슬라라고 읽습니다. 일단 이 자속의 개념은요, 자기력선 가닥수가 몇 개인가 이 뜻이에요. 다음요, 유도 기전력, 이걸 유도 기전력이라고 해요. 자, 이건요, 유도 전류에 의해서 생기는 전압입니다. 기전력이라고 해서 이걸 힘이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전압이에요. 그러면 유도 기전력 V는요, 마이너스 델타 T분의 델타 파이입니다. 그러니까요, 시간당 자속 변화가 크면 유도 전압이 커져서 전류가 많이 흐른다는 뜻입니다. 전류 I는 R분의 V인데요. 전압이 커지면 전류가 많이 흘러요. 그래서 유도 기전력이 클수록 전류가 많이 흐를 수 있습니다. 어떤 전류요? 유도 전류요. 그런데 파이는 다시 어떻게 계산할 수 있냐면요. 요 식을 바꿔볼게요. 그러면 파이는 BS가 되죠. 그러면 여기가 BS입니다. 그럼 대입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델타 T분의 델타 BS입니다. 그래서 시간당 자속 밀도 변화 곱하기 면적도요, 유도 기전력이고요. 이때 마이너스 값은요, 유도 전류가 외부 자기장 변화에 반대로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자, 여기까지가 자속 개념이에요. 됐죠? 자, 그래서 자기선속이라는 건요, 파이는요, 어떤 단면을 통과하는 자기장의 양, 자기력선이 몇 개인가? 자, 자기장이 셀수록 통과하는 단면이 넓을수록 크다. 그러면 똑같은 면적에 자기장이 세지면요, 더 많은 자기력선수가 들어가겠죠? 이러면 센 거고요. 똑같은 자기력선수가 있지만 면적이 넓으면 그만큼 자기력선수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넓을수록 크다. 자기선속 기호는요, 파이 이걸 쓰고요. 됐죠? 다음 유도 전류라는 건요, 전자기 유도에 의해 코일에 흐르는 전류입니다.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수조에다 물을 가득 채우고요. 내가 물을 밀어버렸어요. 그러면 순간 물이 이쪽으로 밀려갈 거예요. 자, 그 다음 순간은 이 물은요, 다시 이쪽으로 오면서 물레방아를 돌리겠죠. 그러면서 이 물레방아를 돌릴 겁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요, 외부 자기장 변화가 생기면 그거에 반발해서 코일에서 자기장 변화가 일어나면서 이 자기장 변화가 전류를 유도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됐죠? 이게 유도 전류다. 유도 기전력은요, 유도 전류를 흐르게 하는 전압입니다. 금방 설명했죠? 자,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렌츠의 법칙은요, 유도 전류의 방향에 대한 법칙입니다. 렌츠 법칙. 전자기 유도에 의해 코일에 흐르는 전류는요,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손 속 변화를 방해하는, 그러니까 반대하는 방향으로 흐릅니다. 자, 영상 보고 옵시다.
자, 전자기 유도를 봅시다. 전자기 유도. 자, 우리가 수조에 물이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여기 물레방아가 있어요. 내가 이 물을 밀어버립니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이 물이 이쪽으로 쏠릴 거예요. 나는 이쪽으로 밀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 순간 어떻게 되냐면 얘는 이쪽으로 밀려올 겁니다. 그러니까 외부 자기장 변화를 줬을 때 그 자기장에 반발하는 자기장이 만들어지면서 도선의 전류가 유도되는 게 유도전류예요. 대략적인 개념은 이렇습니다. 자, 만일 이쪽에 N극이 밀고 들어오면요, 얘는요 N극을 밀어내려고 해요. 항상 청개구리입니다. 그러면 이쪽에 N극이 형성되고 이쪽이 S극이 형성되면서 N극 전류, 이렇게 전류가 유도돼요. 됐죠? 그러면 유도 전류 방향이 이쪽입니다. 이렇게요. 이번에는 N극이 빠져나가면요, 오빠 가지마 하면서 이쪽이 S극이 형성돼요. 그러면 아래쪽이 N극이 형성되고요. N극 전류, 그러면서 전류가 이렇게 유도됩니다. 이렇게 되면요, 아래쪽에서 위로 전류가 올라가요. 됐죠? 이번에는요, S극이 밀고 들어오면요, 저리가 일어나면서 반발합니다. 항상 얘는요, 외부 자기장의 변화를 반대하는 방향으로, 반발하는 방향으로 청개구리 습성이 있어요. 그러면 이쪽이 S극이니까 이쪽이 N극. 그러면 N극 전류하면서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겠네요. 그러면 이쪽으로. 됐죠? 이번에는요, S극이 멀리 나갑니다. 그러면 언니 가지마 하면서 N극이 형성돼요. 그러면 이쪽이 S극이고요. N극 전류 이렇게 되면서 전류가 이쪽으로 유도됩니다. 그러면 전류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만일 N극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 전류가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교류가 만들어집니다. 다음 S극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요, 역시 전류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역시 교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됐죠? 자, 이때요, 얘가 자기력선이 증가됩니다. 가까이 다가오면. 그러면 얘도 자기력선을 증가시키면서 반발하는 거고요. 자, 얘는요, 자기력선이 이렇게 멀어지는 거예요. 줄어들어요. 그럼 얘도 줄어드는 거야. 얘가 줄이면 얘도 줄이고, 얘가 늘리면 얘도 늘리고요. 얘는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커지는 겁니다. 자기력선이. 그럼 나도 받아들이는 거 키울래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S극이 멀어지면 얘가 멀어졌어요. 그러면요, 얘는 자기력선을 더 넣어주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항상 반대가 됩니다. 이게 전자기 유도고요. 이 유도 전류를 통해서 발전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자, N극이 들어온다. 어떻게 한다고요? N극. 됐죠? 그러면 전류 이쪽이고요. 다시요. N극이 나간다. 그러면 오빠 가지마 하면서 이렇게 형성되겠죠? 그러면 N극 전류 이렇게 돼요. 다음 S극이 들어오면요, 저리가 일어나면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아래쪽이 N극, 그러면요 전류 이쪽 방향이죠. 다음요, 이번에 S극이 나가면요 언니 가지마 하면서 N극 형성되고요. 이쪽에 S극, N극 전류, 그러면 전류가 이렇게 형성되겠네요. 그죠? 그러면요 N극이 들어올 때는요, 그러면 N극이 들어올 때는 이쪽 방향, N극이 나갈 때는 이쪽 방향 됐어요. 이때 보면요, N극이 나갈 때와 S극이 들어올 때 전류 방향, 자기장 방향이 동일하고요. 다음 N극이 들어올 때와 S극이 나갈 때 전류 방향이 동일합니다. 이렇게 기억해 놓으세요. 다음요, 문제에서 잘 나오는 건데요. 자, 이렇게 관이 있는데요. 여기에 자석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면요, 다가올 때는요, 이쪽이 N극 형성되고 이쪽이 S극 형성되면서 전류가 이렇게 유도됩니다. 자, 그런데요, 얘가 쭉 하고 지나간 거예요. 이제 빠져나가려고 합니다. N극, S극. 그러면 얘는 S극이 멀어지는 효과가 나타나요. 그러면 아래쪽이 N극이 형성되고 위쪽이 S극이 형성되면서 N극 전류, 반대 전류가 유도되고요. 얘는 항상 얘의 운동을 방해합니다. 운동을 방해해요. 그럼 원래 얘가 등가속 운동에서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해야 되는데 들어올 때 밀어버리고요. 나가려고 하는데 땡겨버려요. 그러면서 속도 증가폭이 줄어듭니다. 됐죠? 그래서 VT 그래프 그리면 이런 식으로 나타날 거예요. 됐죠? 자, 유도 전류를 이렇게 운동으로 할 수도 있지만요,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자, 두 개의 솔레노이드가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이때요, 요 회로에다가요, 자, 전지를 걸어주는 거예요. 스위치를 탁 닫자마자 전류는 이렇게 흐를 겁니다. 이쪽이 플러스 극이고요, 이쪽이 마이너스 극이에요. 그러면 전류가 이렇게 따라오겠죠? 그러면 전류 N극. 그럼 갑자기 이쪽에 N극이 형성되면서 자기력선을 확 밀고 들어와 버립니다.
그러면 반대편의 솔레노이드는요, 저리가 이놈하면서 여기 자기력선을 만들어내요. 그러면 얘는 이쪽이 N극이 되고 이쪽이 S극이 됩니다. 됐죠? 그러면요, N극 전류 이렇게 되겠죠? 전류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전류의 방향이 이쪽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근데 스위치를 닫아놓은 상태로 계속 유지하면요, 얘가 변화가 없어요. 얘가 변화가 없으니까 이쪽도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유도 전류가 안 생깁니다. 기억해 놓고요. 이번에는 스위치를 헷가닥 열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자기력선이 줄죠. 줄죠. 그럼 얘도 줄일 거예요. 그러면 S극 형성되고요. 여기 N극 형성되면서 전류가 반대로 흘러갑니다. N극 전류 이런 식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전류를 유도할 수 있다. 기억하시고요. 자, 여기에 구리관이고요. 이게 구리예요. 자, 여기 플라스틱관입니다. 여기 자석을 떨어뜨리면요, 여기 N극 형성되면서 유도전류가 만들어질 거예요. 근데 플라스틱관에는 자석을 떨어뜨려도요, 유도전류가 안 생깁니다. 부도체니까요. 기억해 놓고요.
자, 다 보고 오셨죠? 그러면 밑에 들어갑니다. 전자기 유도와 자기력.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선속 변화를 어떻게 해요? 방해하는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자기력이 작용합니다. 자, N극이 다가오면요, 저리가 이놈하면서 위쪽에 N극이 형성되고요. 자기력선이 밀고 들어오니까요, 나도 반발하는 자기력선을 이렇게 내는 겁니다. 그럼 위쪽이 N극이고 아래쪽이 S극이 되면서 엄지를 여기다 갖다 대고요. 내 손가락으로 감싸쥐면요, 이게 전류 방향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가 N극이니까요. N극, 내 손가락 감싸쥐면요, 이렇게 유도 전류 방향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유도 전류가 이쪽 방향으로 생기겠죠? 그럼 이렇게 돌아서요, 이렇게 전류가 올라갑니다. 됐죠? 그래서 자기선속의 증가를 방해하기 위해 위쪽으로 N극이 유도되고요. 자석에서 척력이 작용합니다. 밀어내버릴 거예요. 됐죠? 유도전류 방향은 이렇게 흐르니까요. BGA 순서입니다. 자, N극이 멀리하면요, 자기력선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자기력선을 더 넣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서 아래쪽에 N극이 형성되고 위쪽이 S극이 형성돼요. 그러면 아래쪽 N극 방향을 엄지 갖다 대고요. 내 손가락을 이렇게 감싸지면요, 요게 전류 방향입니다.
그래서 엄지가 이쪽이고요. 내 손가락 방이 이쪽이에요. 그러면 전류가 이렇게 흐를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럼 전류는요, AGB 요 형태로 가죠. 자, 그리고요, 멀어지니까요, 얘는 당기는 힘을 작용합니다. 항상 반대예요. 자기선속 감소를 방해하기 위해 위쪽으로 S극이 유도되고요. 자석의 인력이 작용합니다. 전류 방향은요, AGB고요. 다음요, S극을 가까이 하면요, 이번에는 반발하면서 위쪽에 S극이 형성됩니다. 그러면요, 아래쪽에 N극이 형성되고요. S극이 들어오면 자기력선을 자꾸 가져가 버려요. 나는 집어넣을 거야. 그렇게 형성하는 겁니다. 반대로요. 그리고 가까이 S극이 다가오니까요, 위쪽에 S극을 만들어서 밀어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힘이 위쪽으로 작용해요. 그리고 전류 방향은요, 아래쪽이 N극이니까요. 아래쪽이 N극이니까 이렇게 전류 방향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요, 이쪽으로 전류가 흐르니까요, 이렇게 전류가 갈 거예요. AGB로요. 자, 그리고요, 자기 선속의 증가를 방해하기 위해 위쪽으로 S극이 유도되고요. 자석의 척력이 작용합니다. 전류 방향은 AGB 됐죠? 자, S극이 멀리하면요, 언니 가지마 하면서 N극이 형성돼요. 당겨버립니다. 항상 반발해야 돼요. 반대로. 자, 그래서요, 위쪽이 N극이고 아래쪽이 S극이네요. 그럼 위쪽이 N극이고 아래쪽 S극이니까요, 이런 형태로 전류가 유도될 겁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전류가 유도돼요. 이쪽으로요. 그러면 이렇게 타고 이렇게 전류가 유도될 겁니다. 그래서 BGA 쪽으로 전류가 유도돼요. 자기선속의 감소를 방해하기 위해 S극의 자기선속을 방해하기 위해 위쪽에 N극이 유도되고요. 자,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게 주니까 더 넣어주는 겁니다. 넣어주다 보니까 자기력선이 나오니까 위쪽이 N극이에요. 그리고 자석의 인력이 작용합니다. 전류의 방향은 BGA 방향이네요. 됐죠? 다음요. 빨리 찾을 때는요, 이렇게 갑니다. N극이 들어오면 저리가 이 새끼야 하면서 반발해서 N극 밀어버려야 돼요. N극이 멀리 가면요, 오빠 가지마 하면서 S극이 형성돼야 되고요. S극이 들어오면요, 저리가 일어나면서 이렇게 반발해서 S극이 형성돼야 되고요. S극이 나가면요, 언니 가지마 하면서 붙잡아야 됩니다. N극이. 이렇게 해서 서로 항상 반대로 작용한다. 잘 기억해 두세요.
다음요. 자석과 코일 사이의 힘. 자석과 코일이 가까워질 때는요, 척력이 작용해야 돼요. 들어오면 밀어내고요. 들어오면 밀어내고. 그쵸? 이렇게 척력이 작용하도록 코일의 유도 전류가 흐릅니다. 코일에서 자석과 가까운 쪽이 자석과 같은 극이 되고요. 자석이 코일에서 멀어질 때요, 인력이 작용하도록 코일에 유도 전류가 흐릅니다. 자, 멀리 가려면 당겨야죠. S극. 멀리 가려면 당겨야 됩니다. N극. 이렇게 되는 거예요. 코일에서 자석과 가까운 쪽이 자석과 반대극이 됩니다. 됐죠? 유도 전류와 자기장. 유도 전류가 발생할 때 반드시 유도 전류에 의한 자기장도 함께 나타납니다. 자, 전류하고 자기장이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유도 전류라는 건요, 실제 전원장치에 흐르는 전류와 달리 자석과 코일의 상대 운동에 의해 흐르는 전류를 우리가 유도 전류라고 합니다. 유도 전류의 방향을 찾는 방법. 자석을 코일에 가까이 할 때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선속의 변화를 찾습니다. 자, 자기선속이 늘어나죠. 자, 두 번째 단계요. 자석에 의한 자기장과 반대 방향으로 형성되는 유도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찾습니다. 자, 기어 들어오니까 나도 반발해서 밀어내야 되죠. 3단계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유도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으로 향하게 하고요. 코일을 감아쥡니다. 그러면 나머지 네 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인 거예요. 자, 코일의 감김 방향에 따라 유도 전류의 방향을 확인합니다. 됐죠?